이재명 대통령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고신용자에게 오히려 이자를 올리고 대출 이자를 저신용자에게 이자를 깎아주자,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굉장히 감정적으로 비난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거 감정적으로 비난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만약에 금융기관에게 고신용자에게는 올려받고 저신용자에게 낮춰받으라고 하면 금융기관이 저신용자에게 대출 자체를 할까요? 그렇게 안 하겠죠. 그럼 결과적으로는 저신용자가 더 대출을 못 받는, 고통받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도 이재명 대통령의 방식으로는 저신용자도 보호되지 못해요. 의도는 좋았을지 모르지만 적어도 큰 틀에서는 이거는 모두를 망하게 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신용사의 기초를 무너뜨리게 되면 자본주의의 기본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 논쟁이 이재명 대통령 측과 제가 갖고 있는, 우리 진영이 갖고 있는 세상을 보는 시각을 분명히 보여주는 것이다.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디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느 정치 세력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게 결국은 정교함의 차이예요. 그러니까 뭐 운동권적 시각으로 갈라치기 좋은데 그걸 하려면 그래도 기본적으로 정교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어떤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가 틀린 거죠. 이재명 대통령의 생각이 잘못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부족합니다. 그걸 어떻게 수권하겠습니까? 우리의 대안을 얘기해야 합니다. 보수는. 저는 보수가 어려운 사람을 더 도와야 한다고 생각해요. 방식을 어떻게 가야 하냐면 저신용자를 보호할 방법은 기회 제공형 지원을 해야 돼요. 첫째, 금융 이력이 부족하고 해서 신용도가 낮은 분들이 있죠. 이력 때문에. 당장 그런 사람들에게 적극적인 어떤 이 인센티브를 주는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두 번째, 생활 지원형 지원을 할 수 있어요. 뭐냐면 의료비라든가 이런 부분, 그러니까 어떤 명목에 있어서는 지원의 저신용자에게 대출을 더 받아갈 수 있는 어떤 이 구조를 열어주는 거예요. 어떤 생활 지원형 지원. 그리고 세 번째는 재기 지원형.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망한 분들, 금융적으로 망한 분들에게 파산이라든가 그런 도산적인 제도를 통해서 타협을 통해서 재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 이 방향입니다. 이 방향을 통해서 저신용자를 도와야지, 이재명 대통령처럼 고신용자는 징벌하고 거기서 뺏은 돈으로 저신용자 이자를 깎아준다? 이런 방식은 공정하지도 않고 결국 저신용자들에게 도움이 되지도 않고 작동되지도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